안녕하세요, 투하입니다. 오늘은 제가 7기 가이스트 3팩 그리고 베그넬 랜스 2팩을 가져왔는데요. 이번에 목표는 7기 가이스트나 베그넬 랜스에서 요 <laughs> 메인 캐릭터 그리고 얘 여기 메인 캐릭터 얘네들을 VMAX를 뽑는 건데 얘네가 이름이 뭐 버드렉스였나? 어쨌든 뭐 걔네들을 뽑는 겁니다. 7기 가이스트에서 메인 카드 VMAX는 이미 있지만 그래도 뽑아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그러면 개봉해 보겠습니다. 우선 베그넬 랜스부터 개봉해 보겠습니다. 제발 나와라. 가라르 야도킹 이번엔 안 나왔고요. 자, 두 번째 팩 개봉해 보겠습니다. 오! 뭐 나왔는데 V카드 같은데요? 슈퍼레어 같기도 하고, 아, 아닌가? VMAX인가? 슈퍼레어 같은데? 아래부터. 아, V네요. 오, 4-4 V입니다. 아, 요 부분이 슈퍼레어 같이 생겨가지고 착각했네요. 어쨌든 4-4 V 뽑았군요. 베그넬 랜스에서는 메인 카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4-4 V 하나 뽑았습니다. 자, 그리고 7개 가이스트 들어가게 됐습니다. 아우, 그래도 V카드로 하면 V카드 두 개 정도는 뽑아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페카를 조금 건질 수 있거든요. 아, 제발. 아우, 왜 이렇게 안 되죠? 오, 이번엔 뭐 나왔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 살짝 보이나? 네. 바로 볼게요. 아, 아니, 하나씩 보겠습니다. 포푸니, 에리본, 도토링, 체키몽, V카드네요. 뭐죠? 오! 제라오라 V입니다. 제라오라 V? 연계카드군요. 오, 제가 제라오라를 되게 좋아하는데 제라오라 V카드가 없어가지고 되게 아쉬웠는데 제라오라 V 뽑았습니다. 오, 진짜 멋지네요. 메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뽑았고요. 자, 두 개. 자, 그리고 세 번째 팩 가겠습니다. 자, 아우, 안 들켰네요. 어우. 자, 보겠습니다. 오, 이번엔 안 나온 것 같습니다. 두까비, 깜까미, 레디안, 칼라마네로, 코바르온 홀로카드. 이거 옛날에도 있었던 카드 같은데. 자, 이제 마지막 팩. 마지막 팩 7개 가있습니다. 아, 이번에 성공해야 되는데, 제발. 오. 아, 또 안 됐네요.
경쾌한 카드팩 소리. 이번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온 것 같기도 한데요. 첫 번째 카드 흑나숭, 고라파덕, 골비람, 즈미, 서포트 카드입니다. 마지막 카드. 제발, 제발. 아, 다탱구입니다. 다탱구. 자, 다 뽑았고요. 네, 오늘은 7개 가이스트 3팩, 그리고 베그네렌스 2팩, 메인 카드 뽑기로 도전을 해봤는데, 메인 카드들은 못 뽑았지만 그래도 각 팩, 베그네렌스하고 7개 가이스트 각 하나씩 제라오라 V, 사다이사 V 뽑았습니다. 네, 메인 카드는 못 뽑았지만 그래도 2장 뽑았으니까 팩값도 건졌고 기분도 좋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